연말에 모임 많으시죠? 모임 많은 연말에 전 애인을 만났다면 저는 그 심리가 궁금해서 오늘 고양이 여신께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남오빠의 연애연수 임철웅입니다.
고양이 여자입니다.
오늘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궁금증을 좀 여쭤보려고 그래요. 모임에서 전 애인을 만났다면 과연 어떤 마음일까? 솔직히 남자들은 그런 알게 모르게 로맨스를 꿈꾸거든요.
무슨 로맨스요?
전 애인과 다시 불타는 연말의 밤을 꿈꾸지 않을까요?
아, 다시 연애를 하는?
아니요?
그냥 불타는?
<laughs> 네네.
한번 불태워버리는?
네네, 그렇죠. 사나는 약간 그런 로맨스가 있지 않을까요? 지금 어떻게 보면 제가 조금 더 솔직한 마음을 서로가 알기 위해서, 왜냐면 지금 모임에 나갔다가 전 애인을 만난 남자들이 분명히 이런 불타는 마음을 가지고 들이댈 거란 말이야.
음, 음,
과연 그래도 되는지. 솔직히 분명히 그래도 되는 경우가 있어. 실제로 서로 서로가 싱숭생숭하기 때문에 다른 날보다 확률이 높을지도 몰라 라는 기대감이 있을 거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성분들은 어떤지 그게 좀 궁금해요.
글쎄요. 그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좀 좋게 헤어졌거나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좋게 헤어진 경우에는 다시 어떻게든 좀 다시 사귀어볼까?
음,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갖고 있지 않을까?
음.
마음이 좀 남아있다면. 근데 그렇게 하루에 불태우는 그거는,
저는 사귄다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laughs> 아, 저는 사귀는 거랑 완전 다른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좋게 헤어졌다라고 해도 그 사람과 좋게 헤어진 이유가 정말 헤어져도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좋게 헤어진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 헤어진 게 뭐 바람을 폈다든가 다른 여자 때문에 그런 식으로 헤어진 게 아니라면 뭐 단순히 마음이 식어서 헤어진 거라면 다시 좀 잘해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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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반대 아닌가요?
바람을 피면?
아니, 그러니까 오히려 나쁘게 헤어졌을 경우에 이 사람하고 더 보고 싶은 마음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왜 이게 약간 궤변처럼 들릴 수 있는데 어떤 관점이냐면, 좋게 헤어졌다는 건 헤어져도 별로 아쉽지 않았다는 거랑 한편으로는 통하는 거 아닌가요?
음,
좋게 헤어졌다라는 건 내가 이성을 차리고 있는 상태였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이것저것 계산, 꼭 계산까지는 아니어도 이것저것 계산해보고 생각해봤을 때 이 사람하고 헤어져도 괜찮겠다. 그래, 잘 가라. 아닌가요? 근데 이 사람 못 헤어지겠으면 막 미친 듯이 막 너 개새끼 어디 가냐고.
근데 저는 안 좋게 헤어진 경우가 있었는데
응. 예. 그건 정말 개새끼였던 거 아니야?
완전 개새끼여서 <laughs> 마주치면 그냥
<laughs> 그러니까 어.
그렇군요. 그러면 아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실은 이걸 궁금해할 거야. 전 애인까지는 아니고 전에 좋아했던 사람과 흐지부지 됐는데 다시 만난 거지. 실은 그래서 그 사람과 사귀지는 않았어. 그래서 연말 모임을 기대하고 있는, 아마 그런 분들이 많을까. 지금 속으로 뜨끔했을걸?
이번에 망연애가 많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아마 그런 분들이 많지 않을까. 그래서 그런 심리를 좀 단계적으로 얘기를 좀 들어보고 싶어요. 저는 그러면 가서 어떻게 뭐 들이대도 되는 건지, 아니면 뭐 그 상대의 마음은 어떨지, 여자의 마음은 어떨지. 좋게 헤어졌으면 그러면 괜찮아요?
그쵸. 그러니까 그 좋게 헤어졌다는 게 그냥 마음이 식어, 정말 좋아해서 연애를 했는데 마음이 식을 수가 있잖아요. 권태기라든지 사소한 싸움이라든지 이런 경우로 헤어진 경우라면 나중에 또 만나게 되면은 좀 감정이 그리워지지 않을까요?
요즘 심심하죠?
네.
<laughs> 요즘 뭔가 그게 너무 드러난 주관적인 반응 아닌가요, 지금?
<laughs>
<laughs> 지금 과거에 좋게 헤어졌던 사람들이
제 마음을 얘기하고 있었어요.
그래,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그 케이스는 남자가 여자를 되게 좋아했던 케이스잖아요.
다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여자 입장에서는 아쉬울 게 없이 결혼 어차피 아쉬웠으면 결혼을 하고 싶어 해서 결혼을 해서 갔겠지.
그쵸, 그쵸.
그러니까 여자가 아쉬워하지 않은 상태에서 남자가 들이대면 평소에는 안 될 게 연말이라고 되는 경우가 있을까요?
연말이니까 되지 않을까? 약간 연말에 싱숭생숭하잖아요.
그러면 그날은 좀 루돌프 코가 되나요?
그렇지 않을까요? 약간 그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원래 병신 찐따라고 했잖아요. 근데 아, 그래요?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건 알죠?
<laughs>
<laughs> 저 이거 우아기 좀 벗어도 될까요? <laughs> 약간 어르신 흉내 내봤어.
이거 삐삐 소리 할 수 있나요? 삐삐.
그럼 알려줄 거야.
<laughs> 삐삐 안 되나요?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연말이고 크리스마스가 땡겨버리니까 마음이 싱숭생숭해지는
아우, 열이 확 나네.
여기 보고 말해.
거예요. 어떻게 <laughs> 이거 잘라주면 안 될까요?
아니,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 같아, 이게. 근데 되게 필요한 얘기거든.
그럼 내 얼굴 모자이크 해주면 안 돼요?
<laughs> 이제 와서요?
<laughs> 이거만이라도.
싱숭생숭해져서 마음이 열릴 가능성이 크다.
저는 그랬어요. 저는 그랬어요. 좀 저처럼 좀 뭐라지? 귀가 흔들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저처럼 약간 좀 <laughs> 줏대 없는
귀가 줏대 없죠? 마음은 줏대가 강한데. 저 의리로 넘치는데, 그죠? 귀만.
좀 마음이 좀 잘 흔들리는 사람은 약간 그런 거 흔들리지 않을까? 근데 좀 언니 같은 스타일은.
아니, 방송을 죽이고 있다니까.
<laughs> 지금 방송 중이라니까요.
나 말하지 마.
자꾸 이렇게 잡담할 거예요.
아, 방송 중이에요?
어.
아니, 남자들 사이에서는 그런 속설이 있어요. 여자는 12시가 넘으면 이성을 잃는다.
어, 그래요?
그게 그러니까 당연히 속설이죠. 나이가 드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도 알지만 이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좀 젊고 아직 여성 경험이 부족하고 괜히 허세 떠는 형들에게 이야기로 연애를 배우고 있는 분들은 그런 얘기를 많이 귀담아 들었을 거예요. 여성은 술을 마시고 12시가 넘어가면 이성의 끈을 놓는다.
음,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뭐 그런 세상엔 뭐 수억 개의 연구 결과가 있을 테니까 그 중에 하나쯤은 그런 연구 결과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12시가 넘으면 <laughs> 당연히 좀 이성의 끈이 놓아지겠지. 나도 그러니까.
그치. 술을 먹어서 이성의 끈을 놓지 않을까?
뭐, 그럼 술을 먹어서 그럴 수도 있고, 술을 맨정신에도 그럴 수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거기다 이제 연말에 뭐까지 하면 이제 그런 속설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연말에, 아, 평소에 나의 마음을 안 받아준 그녀도 받아줄 거다 라는 그런 얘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런 생각이 아예 틀렸냐? 그건 또 아닌 것 같아. 정말 내가 그런 속설을 아유, 웃기고 있네 이러고 넘어가는 것들이 대부분인데, 지금 또 연말에 또 이렇게 다 보니까 혹시 그런 걸 물어보는 애가 있었어요.
음.
그래서 아, 그거 아니야, 개소리야 했다가 잠깐, 아, 상대도 외로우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요. 다 타이밍이라니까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정말 어떤지 본인 얘기 안 해도 돼요.
여성,
본인 얘기 안 해도 되고 편안하게 친구들이 이야기를 해주세요. <laughs> 네, 네.
제 얘기는 아니지만, 제 얘기는 아니지만, 요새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있고, 연말도 다가오고, 한 살을 먹기 전에 과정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한 사람이 뭐라고요?
한 살을 먹기 전에 과정이잖아요?
아, 한 사람을 먹기 전에라고 들었어. <laughs> 미안합니다.
큰일 날, <laughs> 큰일 날 소리를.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말을 하시나 했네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그럼 좀 마음이 좀 싱숭생숭해진다는 얘기를 좀 들었어요.
그러면 본인은 아니지만 그런 마음이 든 사람은 어떻게 가까워질 수 있을까요? 그런 마음이 든 사람하고는. 그런 사람이 원하는 건 뭘까요?
저는 아니지만 약간 그 과거에 좋았던 추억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그거를 좀 이렇게 눈지시하는 거지.
그럼 이거는 정말 과거에 사귀었던 사람이고, 그러면 과거에 나를 좋아했는데 내가 찾던 사람이야.
응. 아, 나를 좋아했는데 내가 찬 사람? 그러면은 좀 스타일을 바꿔야 되지 않을까?
아, 다른 스타일로.
어, 새로운 스타일로. 만약에 좀 그렇게 생각해요. 막 그때 뭐 귀여운, 만약에 남자가 귀여운 스타일이었는데 여자가 마음에 안 들었다고 깠다 치면은 그럼 다른 스타일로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또 연애를 거절하는 거를 이제 고급스럽게 깠다라고 표현을 하죠. <laughs> 그렇군요.
깔, 깔, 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게 더 확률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저는.
새로운 매력을 보여줘라.
응. 또 다른 매력.
자기가 그 당시에 이 사람한테 까인 그 이유를 생각을 해보고 그 이유와는 다른 정반대.
응.
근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걸 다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포인트 하나만 바꾸는 것도 좀 괜찮겠네요.
음,
그때는 뭐 너무 답답해 보였다라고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을 보이려고 애를 쓴다거나 뭐 그런 것도 방법일 수 있겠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 전에 아무런 접점이 없던 사람이야. 근데 모임에서 만났어.
음.
그럼 그 사람의 어떤 것에 마음을 열 거라고 사람들은 말하던가요?
본인 얘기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안 사귀었는데,
네네. 모임에서 이제 한두 번 만났거나 거의 모임에서 처음 봤어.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그치, 그치. 근데 이제 그날 뭔가 그 사람과 예를 들어서 친해진다면, 깊하게 친해진다면 어떤 프로세스가 있을까요? 어떤 과정을 거치면 본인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글쎄요, 그거는 그 사람, 그건 당연한 거예요.
잘생겨야 되나요? 네. 근데 잘생긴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여기서 이게 포인트야. 본인이 잘생기질 않았어. 그럼 포기할 필요가 없다니까. 왜냐면 거기 모임에서 내가 제일 잘생기진 않아도 돼. 나보다 더 잘생긴 사람이랑 제가 안 되면 돼.
그렇지.
그렇죠? 그 모임에 여자가 하나는 아닐 거 아니에요.
무슨 방법이 있을까?
이거는 뭐 물론 고양이님 얘기는 아니고요. 그 여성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너무너무 외로운데 그 남자밖에 없어.
음,
그렇다면 그 남자가 정말 별로가 아니면 받아줄 확률이 생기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 정말 별로라는 기준이 연말이고 밤이고 이제 내일부터는 현실로 돌아가야 되는 시점이라면 좀 마지막 같잖아. 마지막 일탈 같은 느낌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낮은 데까지도 눈길을 줄 거란 말이지.
음,
그러니까 낮은 데까지 눈길을 준다는 말이 내가 별로인 것을 인정해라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매력을 어필하는 것이 조금 부족하더라도 이 사람의 마음을 얻을 가능성이 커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뭐 고양이님은 잘 모르시죠, 뭐 고양이님이야 뭐.
음, 음. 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연말이고 크리스마스가 다가와지면 관대해지더라고, 사람이.
예. 예. 관대해지는 건 사실이죠. 저도 주변에서 보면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좀 관대해지고. 근데 그렇게 관대해져서 시작된 연애가 결과까지 좋으냐? 그건 뭐 본인들이 하기 나름인 거죠.
봄 지나면 다 깨지더라고. <laughs>
<laughs> 그렇지. 봄이 고비야, 보통.
왜 벚꽃은 봐야 되거든.
<laughs> 그렇지. 벚꽃 보고 헤어지더라. 벚꽃 축제 이런 거 보고. 그렇지.
그리고 여름에 우수수 다 깨지는 거야.
그렇지. 그게 2월 11일이 뭐죠? 발렌타인데이인가?
6월 14일
2월 14일이군요. 제가 이렇습니다.
받아본 적이 없어서.
받아보지. 나랑은 관계가 없는 날이거든. 나는 내가 뭐 편의점을 하면 좀 알겠지. 편의점을 운영해봤으면 뭐 물건 띄우고 이래야 되니까 알겠지만 내가 뭐 그런 거 안 하니까 나랑 관계가 없는 날이거든.
그럴 수 있어요.
2월 14일이군요.
음.
그날이 남자가 여자한테 주는 날인가요?
여자가 남자한테 준 날.
아, 그럼 그 전에 깨지겠네요.
받아본 적이 없으니까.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러면 남자 여자 주는 3월 14일?
그치, 그치.
아, 그러면 보통 2월 13일쯤 깨지겠네요.
그렇지, 그치.
<laughs> 아, 그렇겠네요. 아, 그래서 일단 내가 받으면 좀 그래도 <laughs> 안심을 할 수 있겠지만, 12월 중순부터 2월 중순까지 이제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리해서 빛나서 상대의 외로움을 공략할 수 있으면 되겠네요. 근데 그렇게 되면 타겟 설정도 되게 중요하긴 하겠네요. 고양이 여자님 같은 경우에는 실은 굉장히 인기가 많잖아요.
아, 재수없다. 약간 이거 좀 재수없는 상황이었어. 지금 순간적으로. 아, 이거 칠 뻔했네. <laughs> 아, 나 진짜. 2월 14일 나 세상으로 때린다, 진짜. <laughs>
아니.
날라찰 뻔.
아니, 당황해서.
아, 그래요. 아, 삐죽 쳤지?
아,
<laughs>
아니, 인기 없어요.
인기가 좀 많으신데, 그, 인기가 많은 사람들의 특징은, 나를 10명이 좋아하면 그 중에 한 7, 8명은 내가 딱 봤을 때 싫어.
그렇지.
<laughs> 너무, 너무 정곡을 찔렀구나.
<laughs> 순간,
순간적으로 진심이 훅 나왔네. <laughs> 나를 좋아하는 10명 중에 7명은 내가 봤을 때 너무 싫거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으로 남잖아요.
그렇죠.
여러분이 그 7명일 수 있어요. <laughs> 지금 고양이 여자님이 대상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그 연말 모임에 그 7명일 수 있어. 근데 그 7명이 한 6명쯤으로 주는 거지 7명이 없어지는 건 아니야. <laughs> 그게 이제 중요한 포인트지. 그러니까 이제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고향 여자님의 7명이었다면 그 중에 6명으로 속해는 것보다는 어차피 누군가 한 명은 더 되겠지만 숫자가 낮아지긴 하겠지만 어쨌건 그 범위는 있잖아요. 차라리 다른 데 가서 그 3명에 속해야 된다는 얘기지, 내 말은.
음,
타겟 설정이 중요해요.
맞네.
연말이라고 다 되는 건 아니야. 그리고 물론 우리가 이제 내가 원빈이라면 그 어디 가든 그 3명에 들겠지. 3명에 들겠지만 내가 예를 들어서 한 어중간해서 항상 모든 여자에게 10명이 들이댄다고 치고 내가 거기서 한 7위라고 생각하면 연말에는 될 수 있을지도 몰라. 근데 그것보다는 차라리 3, 4위 정도 들어가 있는 게 확실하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러면 타겟을 바꿔야 돼. 근데 여기서도 착각하는 게 별로인 여자에게 더 어필이 될 거라고 생각하면 안 돼.
음, 음,
그건 서로서로 관점의 차이지 사람마다 등급과 레벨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해서 이게 내가 생각하는 연애 기술 중 하나인데 이 사람과 연애를 했을 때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겠다라고 미리 생각하지는 않아야 되는 건데 모태솔로들은 보통 이걸 많이 생각하거든요.
음,
이 사람과 연애해봤자 어떻게 어떻게 되고 그래서 힘들 거야 이렇게 미리 결정하면 절대 안 되는데 그거는 안 되고 하지만 해야 되는 건 이 사람과 내가 했을 때 나도 편하고 상대도 편하고 근데 편하다는 건 그냥 자유롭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해도 서로가 감정이 커져가는 거지.
음,
그러니까 이제 그런 아 저런 사람은 그렇겠구나 그래서 잘 되겠구나라는 감이 오기 시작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내가 말한 거는 약간 내향적인 사람은 내향적인 생각을 할 때 자연스럽고 편하잖아요. 외향적인 사람은 외향적인 할 때 자연스럽고 편하고. 그러니까 좀 그런 것 같아. 이제 그런 정도의 타겟 설정은 해야지. 내가 최소한 5위 정도는 속하는 사람한테 가서 들이대야 되지.
음.
여기 지금 이렇게 어장관리하는데 이참에 2만 명이 가가지고 내가 지금 야 천이다 이렇게 하고 좋아하고 있을 건 아니잖아. 이건 아니잖아.
아무도 없다니까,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한다고. 이게 포인트야. 이런 부분이 되게 정석적인 룰이거든요. 어디 학원 다녀요? <laughs> 어디 어장 학원 다녀요? 그래서 여기서 자 이런 타이밍에서는 없다니까 진짜라고 말을 하세요. 표정 이렇게 지으시고요. 이렇게.
이런 학원들이 있는 것 같아.
나 진짜 크리스마스도 혼자 보내겠어, 진짜.
우리는 모르지만. 이런 것도, 이것도 지금 배운 멘트야, 지금. 이것도 막 한 4강쯤에서 배워, 이런 거. 이렇게, 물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게 넘어가지 마시고 내가 한 3, 4위는 속해야 되지 않나.
그럴 수 있죠.
거기서는 연말을 함께 보낼 수 있는 사람을 택할 수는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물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뭐 더 길어질 수도 있고, 연애가.
제가 어제 모임을 갔었는데 어떤 남자분이 그러면 안 되는데 소개를 두 여성분을 받은 거예요.
네네.
근데 내가 보기에 분명 B가 훨씬 이뻐. 엄청 이뻐. 근데 거기 있던 남자들이 다 A를 선택하더라고.
왜요?
매력 있게 생겼다고. 그러니까 딱 보기에는 A는 되게 평범하게 생겼는데 매력 있다는 거야. 그래서 다 남자들 모두가 B 싫다고 A가 좋다고 그러는 거야.
사진 구도가 약간 이렇게 해서 바스트까지 잡힌 게 아닐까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에요?
그렇지. 그거 보고 나서 아, 외모가 인기 없을 거라고 그냥 쉽사리 판단해서 그 5명 안에 드는 거는 너무 위험한 도전인 것 같아.
아쉽네요. 그렇지. 거기서는 차라리 B한테 접근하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죠.
차라리. 의외로 B가 지금 굉장히 자존감 낮아져 있는 상태래요.
B 사진은 저한테 한번 보내주시고요. <laughs> 제가 한번 검토를, 제가 <laughs> 강남 오빠로서 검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누가 달았더라고. 이 얼굴이 오빠냐고. 이게 약간 블랙 코미디 같은 거예요. 누가 봐도 오빠가 아니지만 강남 오빠라고 우기는 거지. 강남 오빠의 삼촌쯤 되겠지 뭐. <laughs> 아무튼 그렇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인기가 없다고 나한테 별로인 사람이 아니거든. 근데 실제로 인기가 많은 사람들은 대체적으로 고양이 여진 같아요.
네, 왜요?
<laughs>
<laughs> 왜요?
나한테 친절해. 나에게 친절해. 그러니까 여러분 각자 각자가 나인 거지. 나에게 친절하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나들에게 친절한 거야.
음,
그 나들이 그래서 다 좋아하는 거지. 그러면 그 나들이라는 건 모두 그 사람이 나라는 거를 1위로 생각하겠지만 그 1위가 너무 많아. 스스로 1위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정말 내가 1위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어. 차라리 오히려 자존감이 낮아졌다고 아까 비분을 표현했지만 그분들 곁에 머물러 보면 내가 1위인지 10인지를 확실하게 알 수 있지.
음, 음.
여기서는 내가 1인지 10인지 몰라. <laughs> 내가 몰라.
<laughs> 똑같아.
그냥 나들이니까 다.
대하는 게 똑같아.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 나들이 속에서 그냥 내가 나인지 나들이가 모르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좀 더 쉬운 방법으로는 확실하게 반응을 해주는 사람에게 어중간한 그 사람이 평소에 확실하게 반응을 해주는 사람이 어중간하게 그동안 반응해온 사람이 있단 말이야.
음,
나한테 이 사람만큼 친절하게 하진 않지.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친절하게 할 줄 모르니까 어중간하게. <laughs> 그러니까 나를 한 어중간하게 한 4위 정도로 대화하던 사람, 4등급 정도로 대하던 사람이 오히려 연말엔 타겟이 됐을 때 잘 될 가능성이 더 큰 거지.
음. 아, 그건 인정합니다.
왜냐면 확실하거든. <laughs> 이런 분한테는 연말이 힘들어. 그러니까 내가 너무 지금 오늘 진짜 지금 특별 방송이야. 정말 솔직하게 말해주는 거야. 지금 연말에 외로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요새 얼마나 까칠한데요.
아, 그렇죠. 네.
네?
근데 그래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아까처럼 확실하게 의사표현을 하는 여성분들에게도 오히려 그런 사람이 필요하다고, 지금.
음,
그런 뭔가 내가 어중간하게 대하던 사람이 나한테 들이대면 오히려 넘어갈 수 있단 말이지.
음,
근데 다 잘해주는 사람한테는 힘들어, 오히려. 그런 사람은 어차피 그래요. 네.
목이 타네.
<laughs> 그렇다고 뭐 고양이 여자님이 그렇다는 아니고 오늘 굉장히 솔직한 무언가 사람들을 위한 그런 방송을 위해서 우리가 희생한 거잖아요. 굉장히. 우리도 굉장히 아니.
저만 희생한 것 같은데.
나도 사회적으로 굉장히 그 명예와 지위가 있는 사람이에요. 여기서 이러고 있어. 이게 다 여러분들 위해서예요. <laughs> 진짜. 나 내가 정장 입고 털 때는 이렇지 않아. <laughs> 누가 볼까 겁나네. <laughs> 또 뭐 그런 거죠. 뭐. 좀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그래도.
조금이라도.
고양이 여자님과 혹시라도 오해하실까 봐 그러는데 절대 다 친구 얘기였고요. 평소에는 절대 웃지도 않고 굉장히 차갑고 솔직하신 분입니다. 네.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은 남자에 관한 그거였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자인 경우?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
여자는
망년회나 만나게 됐을 때 얘를 다시 만나보고 싶어. 하지만 남자 마음이 어떨지 모르겠어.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
아까도 말했지만 남자는 연애보다 그 루돌프를 원합니다.
연애로 가려면?
연애로 가려면 잘해야죠 뭐.
끝이에요.
아, 잘해야 되는데 그게 일단 근데 기본적으로 그 남자가 여자가 없어야겠죠?
스타일을 바꿔야 될까?
당연히 여자가 없고 외로움에 시작을 했는데 그렇게 시작된 것을 이어가야 되는 건데 거기서 이것도 연령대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긴 한데 없어 보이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응. 음,
그렇다고 또 너무 쿨해도 안 돼.
음,
너무 쿨하면 정말 남자 입장에서는 편하거든요. 그래서 그래 잘 됐네. 그리고 그냥 가끔 연락해서 뭐 11월의 크리스마스처럼 다른 달의 루돌프를 원하게 돼요. 그건 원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근데 너무 쿨하게 대하면 상대도 네가 쿨했잖아 이렇게 되니까 그건 또 안 되고, 그러다가 또 너무 또 집착하고 뭐 우리 오늘부터 다시 1일이야 막 이렇게 해서 하면 남자 입장에 도망가.
그치. 음, 음,
그래서 이 사람한테 그래도 난 네가 좋아서 그랬고 네가 만약 그게 부담스럽다면 하지 않을게라고 조금 좀 쿨하면서도 그래도 약간 그 중간이 있어. 아, 이게 참 어려운 거야.
어렵다, 어렵다.
그래서 어려운 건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쿨해도 안 되고 너무 집착해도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 연애할 때의 그 절정에서 한 70장 끝나기 전에 한 중간쯤 있잖아요.
음,
이 사람이 좋긴 좋은데 그렇다고 막 그렇게 자주 연락하지 않고 내 삶을 가져도 뭐 괜찮은 약간 그 정도로 상대를 대해야 그 연애가 오래 가더라고.
음, 음,
다시 재회하고 냈을 때는.
음, 음,
다시 재회했을 때 가장 걱정되는 게 옛날에 헤어졌던 걸로 다시 헤어지는 사람들이 계속 이 사람이 변했는지 안 변했는지를 감시한단 말이야.
음,
안 변했으면 아 역시나 이렇지. 근데 그러면 안 돼. 그냥 그 내려놔야 되는 거야.
음,
그렇다고 그냥 우리는 그냥 만나는 파트너 이건 또 아닐 거 아니란 말이야.
음, 음.
그냥 약간 그렇지.
어렵네.
어렵지. 그래서 다시 만나면 오래 가기가 쉽지가 않은 게 서로 노력을 많이 해야 되거든.
음,
그리고 이 상대 마음이 나랑 같지 않잖아요.
음,
그래서 이 상대 마음이 나랑 같으면 집착해도 되고 다 해도 돼. 근데 이 상대 마음이 크리스마스란 말이야.
음,
26일이 되면 축제가 끝난단 말이지.
음,
그러니까 그 축제의 마음을 쭉 이어가려면 네가 놓치면 아까울 사람이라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고, 그게 아까 말했듯이 없어 보이면 안 되는 거지.
음, 음,
그렇다고 또 쿨해져 버리면 그 축제가 끝났어라는 걸 서로 동의하는 거니까 그래도 안 되는 거고.
음.
이제 그 부분이 좀 포인트죠. 근데 관계를 이어가려면 분명히 위험도가, 리스크가 있지.
어렵네.
리스크가 있는데 축제를 즐겨야 되는 거지. 첫 번째 조건은. 과거에 사귀었다는 전제하에.
음, 음,
일단 축제가 지나야 그 다음부터 계속 관계가 갈지 말지가.
음,
근데 이거는 제가 지금 잠깐 뭐 특별한 케이스에서 한 말이고, 보통의 케이스는 너무 빨리 축제를 즐겨서는 안 돼.
음.
그게 축제가 좀 늦춰지고 서로가 마음이 더 확인이 되고 나서 축제가 시작되는 게 그 축제의 여운이 오래 가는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정말 고급스럽다.
꿀팁이네, 꿀팁.
이렇게 성인 방송으로 될 법한 이야기를 이렇게 고급스럽게 건전하게 풀어나가는 것도 이것도 능력입니다. <laughs> 아, 진짜. 진짜. 근데 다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믿어요. 이게 그러니까 남자 입장에서도 이 사람이 좋으면 뭐 좀 기다릴 수 있는 거지. 뭐 크리스마스에 할 축제를 뭐 구정 때도 되는 거잖아. 뭐 그렇게 해서 좀 오히려 관계를 길게 이어나간다는 생각으로 조금 좀 상대가 원하는 시점까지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건 남자한테 드리는 말씀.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 진짜 고품격 방송이다. <laughs> 진짜 살 수가 없다. 진짜 정말 여러분들 희생한 하루예요. 오늘은 정말 꼭.
되게 오늘 똑똑해 보이셨어요.
아, 그래요? 난 항상 똑똑해 보여.
여태껏 <laughs> 방송하면서 처음으로.
<laughs> 아, 방사하면서라고 들었어요.
<laughs>
<laughs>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도움이 될 만한 내용으로 구성을 하다 보니까 내용이 약간 난해하게 들리실 수 있는데, 혹시라도 지금 들으시면서 못 알아들었다 그러면 나이를 좀 더 드시거나 아니면 <laughs> 다시 한번 돌려서 들어보세요. 정말 여러분들 필요한 내용이었습니다. <laughs> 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고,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을까요?
우리 모두가 연애 고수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LBC에서는 다양한 모임, 그리고 강좌, 그리고 컨텐츠들이 제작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